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그리고 동급 매물 최저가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차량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G80 차량처럼 가성비 넘치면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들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제 옆에 있는 제네시스 더 올 뉴 G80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인기 좋은 등급이에요. 2.5 가솔린 AWD 등급으로서 4륜 성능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21년 형식의 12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서구예요. 키로수가 제법 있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3270만원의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G80 최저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은 1,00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도 들어감에 따라서 옵션도 굉장히 낭낭한 매물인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비주얼적인 색상 이야기를 안 해드릴 수가 없는데 인기 좋은 호불호 없는 블랙 색상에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의 내장재가 들어감에 따라서 안팎에 대한 비주얼도 고급스럽게 잡아갈 수 있는 G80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해당 G80 차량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제네시스 더 올 뉴 G80 가솔린 2.5 AWD 등급입니다. 20년 7월에 출고가 된 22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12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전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위해 1인 장기 렌트로 출고를 했기 때문에 용도력이 있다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요. 1인 신조 내차 비 한 건에 74만원 돈입니다. 경미한 보험 처리 내용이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무방하시겠죠. 또한 해당 차량 1,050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지금 선택 옵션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키로수가 제법 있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로 준비해본 차량이기도 한데요. 더 올 뉴 G80 차량 4륜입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3270만원에 안내해드리고자 할게요. 그러면 G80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블랙바디의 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앞모습 보여드리면서 휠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제네시스 전용 sputtering 휠은 더욱더 멋스러운 측면부를 선사해주기도 합니다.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감에 따라 멋스러운 시트 디자인은 물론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 고급스러움을 선사해주기도 하겠죠. 메모리 시트 옵션은 물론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있습니다. 보다 더 좋은 음질로 운영이 가능하시겠죠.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있는 계기판도 추천 요소일 뿐더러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없어서는 안 되겠죠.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은 제네시스 자동차사의 자랑이기도 한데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3중 분할 디스플레이 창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뿐더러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공조자체 컨트롤러와 핸들에서는 adaptive cruise control 확인이 가능하겠네요. 그러면 해당 G80 차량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앞모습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휠부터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멋스러운 sputtering이 들어가 있죠. 휠기스 하나 없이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양호합니다. 이어서 앞 휀다부터 시작을 해서 널찍한 측면부 면밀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측면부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멋스러운 제네시스 레터링은 물론 테일 램프 또한 사륜을 뜻하는 AWD 레터링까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면서요. 전체적인 후면부 체크해드릴게요. 당연지사 해당 차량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면서요. 적재함도 줌업해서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도어 안쪽도 체크해보고자 하는데요. 도어 안쪽 운전석과 동승석 먼저 체크를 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도어 안쪽에는 메모리 시트 옵션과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잘 확인이 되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운전석은 물론 동승석 도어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당연지사 내부 안쪽 넘어가게 되면 시트 상태부터 보여드려야겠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감에 따라서 멋스러운 디자인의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상태 천천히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2열입니다. 2열 도어 안쪽도 천천히 줌업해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2열 도어 안쪽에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영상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시트 상태는 더욱 좋습니다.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 물론 시트 상태는 사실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양호한 모습인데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는 내부 좌측이에요. 송풍구와 ambient light, 차선 이탈 방지 옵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등 많은 옵션들이 확인이 가능하면서 핸들도 천천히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색상 통일이 들어간 핸들은 비주얼적으로 정말 좋게 다가오고요. 상태는 말해 뭐해죠? 너무 양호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반자율 주행은 물론 계기판에서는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확인이 가능한 계기판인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당연지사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없어서는 안 되겠죠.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면서요. 상단 쪽을 보게 되면 빌트인 패키지 옵션은 물론 제네시스 커넥트와 하이패스, 이어서 블랙박스까지 매립되어 있다는 것을 영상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센터 fascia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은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정말 훌륭할 뿐더러 3중 분할 디스플레이 창입니다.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다 세팅이 되는 모습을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하단 쪽을 보게 되면 크랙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송풍구 상태, 또한 이런 센터 fascia에 대한 디자인이 정말 수려하게 잘 들어가 있기도 하죠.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공조장치 컨트롤은 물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공기청정기, 미디어 트립 버튼도 양호한 모습이면서 센터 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장치, 다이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우측에는 컵홀더와 주차 조환장치, 여러가지 옵션 버튼들도 확인이 가능한 G80 차량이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더 올뉴 G80 2.5 가솔린 AWD 등급이었습니다. 3270만원이면 사실 추천드릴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그럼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